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먹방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먹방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댓글로 추천받아서 이렇게 한번 받아봤는데, 일단은 게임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천이십 년 올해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뭐 아무튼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근데 이 게임이 딱 보니까 그림체나 뭔가 게임 브금부터 저만 느낀 게 아닐 겁니다. 격파왕 키우기가 바로 생각이 납니다. 벌써부터 재밌을 것 같아요. 게임 방법. 화면을 터치하면 음식을 집어서 먹습니다. 먹은 음식은 입안으로 들어갑니다. 입안에 있는 음식은 씹기 버튼을 누르면 배로 넘어갑니다. 뱃속에 있는 음식은 소화 버튼을 누르면 소화됩니다. 뭔가 단계가 있네. 그냥 먹으면 안 되나봐. 씹기 버튼. 아, 입 안이 꽉 차면은 음식을 먹을 수가 없대요. 그래서 씹기 버튼을 통해서 배로 넘겨야 된다고 합니다. 소화 버튼은 한 번에 배 크기의 일 퍼센트만큼 소화시킵니다. 배가 찰수록 먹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칼로리를 모아서 레벨업을 하세요. 레벨이 높아질수록 먹는 속도가 빨라지며 가구의 최대 강화 레벨이 상승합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해봅시다. 뭔가 먹방을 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죠? <laughs> 터치를 하면은 이 소년이 계란 하나를 집었어요. 삶은 달걀인가요? 또 터치하면은 먹네요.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계속 먹어. 어, 잘 먹네요. 뭐 삶은 계란을 몇 입을 나눠서 먹냐? 어, 자, 다 먹었고, 자, 다음 삶은 <laughs> 달걀. 어, 요런 식으로 입안이 계속 차고 있어요. 그죠? 계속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못 먹는 건가 그냥? 와, 무한 삶은 달걀 <laughs> 계속 먹고 있어요. 씹기 버튼 한번 눌러볼까? 아, 요런 식으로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빨리 씹어 빨리 씹어 빨리 씹어 빨리 씹어. <laughs> 왜 이렇게 괴로워 보여? 아, 소화가 안 됐구나. 이렇게 라라라라라라라 소화 소화 소화. 으아, 답답해. 사이다가 마시고 싶다. 약간 그런 느낌이야. 표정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소화 다 했니? 어, 표정이 아주 평화로워졌습니다. 뭔 게임인지 알겠어. 강화를 한번 해봅시다. 밑에 강화가 있는데 먹기 파워 일 업, 왕창 먹기, 왕창 먹기 확률도 있고 약간 크리티컬 같은 그런 느낌인가봐요. 씹기 속도도 있구나. 소화 속도도 있고, 이 크기? 배 크기? 이 크기가 크면 한 번에 많이 먹겠죠? 일단 씹기 속도 이렇게 업그레이드 대충 해주고, 음식은 뭐야? 아, 삶은 계란 이거 또 도전해가지고 다음 게 막 계속해서 열리는 그런 형식이네요. 약간 푸드파이터 같네. 아이템. 야, 머리를 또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머리마다 등급이 있고, 가장 높은 등급이 에이! 오, 오, 더블 오 등급인데, 아니 무슨 등급이 이렇게 많습니다. 거의 용구급이에요. 의상도 있고 식탁, 의자, 뭐 가구, 뽑기가 있습니다. 뽑기는 방금 그것들을 뽑는 것이겠고. 야, 이 뽑기 하는 게 이렇게 좀 너무 많으면 극혐인데. 상점. 야, 이건 또 뭐야. 자동 먹기, 골드 경험치 두 배, 먹기 씹기 두 배, 이 크기 배 크기 두 배, 씹기 속도 소화 속도 두 배, 먹기 속도 백 퍼센트에다가 루비 천 개. 루비로 갔다가 골드도 이렇게 구입을 할 수가 있네요. 여기는 정보, 업적 보상 같은 것도 있네요. 싹 다 받아버리고. 아니, 오른쪽에 이거 뭐야. 방구똥 뭐 이렇게 더러워 게임이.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버리기는 뭐지? 아, 내가 들고 있는 음식을 갖다 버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먹어가지고 레벨을 먼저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것이 바로 먹방의 길인가? 상당히 힘들구만. 배가 꽉 차도 계속해서 먹을 수는 있나봐요. 어, 둘 다 빨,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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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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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가자샤그라 바로 다가 소화 오지게 시키고. 오, 오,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야, 무슨 음식이야? 야, 잠깐 갖다 버려봐. 어, 자, 아니야, 이거 갖다 버려봐. 엥? 이게 뭐야? 아, 골드 백삼십 원이면은, 아, 광고를 봤어야 되는구나. 아, 그냥 안 주네? 에라이. 근데 이거 딱 보니까 뭔가 키우려면 되게 한참 걸릴 것 같죠? 좀 열심히 먹고 있긴 한데 이대로는 안 돼. 아직 레벨 일업도 못했네. 안 되겠다. 오늘 오지게 먹방 한번 가야겠습니다. 바로다가 소식가 패키지 갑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는데 이건 또 뭐야? 대식가 패키지? 골드 세 배에다가 먹기 세 배에다가 뭘 세 배에다가 뭐야 이거? 오케이, 구입 완료. 에? 이것도 뭐야? 푸드파이터 패키지? 골드 다섯 배, 먹기 다섯 배, 뭐야? 오케이, 구입. 야! 먹신 패키지 뭐야? 다 열 배야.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더 이상은 안 나오는구만. 야, 근데 이거 얘 뭐야? 왜 혼자 난리 났어? 난리 혼자 다 해먹으려고, 다 해먹으려고. 야야. 아니, 레벨 지금 십삼 찍었습니다. 초스피드예요. 이거 한번 써보자. 방구. 아, 뭐가 좋아진 거지? 잘 모르겠고. 이건 뭐야? 손가락이 하나 생겼는데. 아, 오토? 이건 뭐야 그러면? 아, 망했다. 야, 이거 패키지 사니까 게임 너무 쉬워졌잖아. 일단 강화해. 먹기 파워 강화. 자, 그 다음에 도전 한번 해봅시다. 삶은 계란 열 개 먹기 도전! 예! 보상 획득. 자, 다음 음식은 뭡니까? 초코쿠키. 이것도 한입컷인가? 와, 이거 한입에 먹네? 먹는 속도도 쿠키 먹는 맛. 야, 소리까지 다 바뀌었다. 자, 일단 업그레이드 또 해줘야겠죠? 약간 소화하는 걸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소화 속도. 오, 초사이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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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워, 피워. 혼자 다 해먹어, 다 해먹어, 다 해먹어. 먹방 유튜버 다 됐네 이거. 여기 맨 위에 있는 파란 색깔 게이지가 끝까지 다 차게 되면은 방금처럼 피버 모드가 발동을 하나봐요. 아주 조그맣게 있습니다. 전체 화면으로 보시면은 보일 것 같아요. 씹기 속도도 좀 늘려줘야겠다. 그냥 전부 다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전부 다 필요할 것 같으니까. 자, 다음 음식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 개 먹기 도전! 초코쿠키 열 개. 이건 자동 안 되나? 아, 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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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다음 초코파이. 이것도 소리 다르나? 자, 과연? 뭐야? 아, 소리가 약간 삶은 달걀이랑 비슷하네요. 야, 돈 쌓이는 거 봐. 막 벌써 막 백만원 단위로 엄청 쌓였습니다. 배 크기 오지게 늘려주고, 그럼 더 많이 먹을 수가 있겠죠? 아니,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지금 다이아가 있는데 요걸로 갖다 뽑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뭘 뽑으면 좋을라나? 머리가 먹기 씻기고, 의상은 이 크기, 배 크기. 아, 식탁이 경험치랑 골드구나. 아, 뭔가 다 하나씩 필요하네. 아니, 뽑을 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자, 그러면은 하나씩 한번 뽑아봅시다. 오십오 회 뽑는데 다행히도 오백 개 들어요. 지금 보석이 만 개나 있는데 일단 초코파이 도전부터 합니다. 먹어! 성공! 다음 음식은 도너츠. 이것도 아니 컷입니다. 자, 뽑기를 한번 해봅시다. 머리 뽑기 오십오 회. 와! 한 번 더. 아, 이것도 뽑기 레벨이 또 있네. 아, 요즘에 뭐 왜 이게 유행이야? 자, 한 번 더. S등급. 그래, 일단은 S로 한번 맞춰보자. 보석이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뽑아봅시다. 자, 마지막 가구 뽑기. 어? 뭐야? 아, 이거는 등급이 없네? 엥? 아, 이거는 약간 유물 같은 느낌이구나. 내가 갖고 있으면은 요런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좀 더 강해지는 약간 그런 거죠. 자, 머리 S등급 장착하고, 의상은 이미 장착을 했고, 식탁 S등급. 어! 와, 경험치 막 삼십팔억씩 들어와가지고 지금 레벨업 하는 거 봐. 이천오백 대야. 의자는 식기속도, 소화속도, 가구 아까 했고. 야, 돈이 잠깐만 왜 천구백억이나 있어? 일단 올려! 그 다음에 도너츠 도전. 자, 딱 봐도 성공했죠? 까라체. 아, 성공! 다음은 사과 먹어라. 이것도 아니 컷이야. 이거 제가 봤을 때 이대로 가면 끝까지 다 깼습니다 벌써. 아니, 지금 여기 배랑 입이랑 게이지가 전혀 안 차요. 아이템이 너무 좋나봐. 이거 붕어빵은 뭐야? 어, 뭐야, 먹었어. 게이지가 조금씩 차고 있습니다. 붕어빵도 뭐, 뭔진 잘 모르겠는데. 나 돈 왜 일조나 있어 근데? 배 크기 늘려, 배 크기 늘려, 다 늘려 그냥. 자, 사과 열 개 도전합니다. 당연히 성공이죠? 바로다가 성공. 다음은 초코바. 와, 초코바 먹는 소리 봐봐. 어, 소리 좋다 이거. 자, 바로다가 또 열 개 도전. 일단은 막힐 때까지는 계속 스트레이트로 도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미니버거. 와, 한 번 먹을 때마다 팔천오백억씩 들어와. 야, 이거 대박이다. 자, 미니버거 다음은 삼각김밥. 이거 나중에 막 괴물짜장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삼각김밥 도전. 한 입, 두 입, 세 입, 네 입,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왕만두. 야, 한 번 먹을 때마다 <laughs> 삼십육조씩 들어와요. 지금 돈이 엄청 많습니다. 왕만두 도전! 아, 성공! 그 다음, 와, 라면! 먹방 다음 먹방. 이거 어떻게 먹을라나? 자, 과연? 오!
오호호호, 먹기 모션이 살짝 달라요. 야, 그리고 이제 슬슬 배가 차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아니, 여태까지는 차지도 않더니. 그러면은 뽑기를 좀 해가지고 의상 뽑기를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의상이 이 크기랑 배 크기를 늘려주기 때문에 더 뽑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에스, 에스 등급 나왔고 이걸로는 부족해. 더 해야 돼. 계속 뽑아. 자, 마지막. 오케이, 이렇게 나왔고 의상이 또 합체할 수가 있습니다. 알 등급 하나 만들었고 바로다가 장착. 그리고 이게 지금 보니까 의상이 똑같은 게 더 많을수록 능력치가 더 올라갑니다. 이게 이제 알았네. 자, 뭐 아무튼 라면 열 개 도전합니다. 아직까지도 별거 없어요. 다음은 컵케이크. 오, 이제부터는 한입컷이 아니에요. 두 번씩 먹는데? 바로 컵케이크 도전하고 이것도 성공은 성공이에요. 일단. 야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왜 소화를 못해. 아, 와, 이거 지금 잠깐만, 이 크기를 더 늘려야 되나봐. 왜 이렇게 비싸? 근데 또 씻기 속도, 소화 속도. 야, 여기서부터 좀 빡세구나. 음식 얼마나 남았지? 헉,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야, 이거 제가 봤을 때는 뽑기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네요. 이대로는 안 되는데? 어, 뭐야, 알, 알 등급 나왔다. 아이템 장착하면 이백칠십, 와, 이백칠십이만 배. 자, 장착하고 그러면 이 크기랑 배 크기가 더 늘어났어요. 근데도 부족한가봐. 되려나? 자, 과연? 먹는 거는 잘하는데 이게 소화를 잘해야 되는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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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자, 다음 와플. 야, 와플 먹는 거 봐. 한 번에 뭐 몇 입씩 먹. <laughs> 야, 이거 안 돼. 뽑기 더 해야 돼. 이걸로 안 된다. 바로다가 뭘 사야 되냐면 일단 다이아를 사야 됩니다. 이 다이아로 갔다가 뽑기를 해야겠죠? 그 전에 업적 보상부터 싹 다 받아버리고. 와, 업적 보상 진짜 많이 쌓였나 보다. 알라라라라랑. 그 다음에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십일만 원짜리 보석 두 번 구입을 했습니다. 뽑기하자. 머리 뽑기부터 순서대로 또 할게요. 이번엔 다이아가 많으니까 좋은 걸로 싹 다 맞출 수가 있을 겁니다, 아마. 오케이, 대충 뽑았고 아직 만 개나 남았습니다. 싹 다 합성 요렇게 해버리고, 머리는 제일 좋은 게 지금, 아, 이거 다음 거 하나 만들고 싶은데 좀만 더 뽑아야겠다. 오, L등급 바로 나왔네. 장착하면은 야, 천구백구십오만 배. 와, 의상은 아, 뭐야, 다음 거 안 나왔네. 더 뽑아야겠다. 오케이, 다음 거 만들었고. 야, 이거 아니 옷이 왜 이래. 아, 이거 전부 다 그냥 L등급으로 맞춰야겠다. 조금씩 부족하네, 조금씩. 오케이, 전부 다 L등급으로 싹 다 맞췄습니다. 먹기 도전하면은 지금 아이템이 또 좋아져서 와플이 한입컷이에요. 성공! 다음은 닭다리. 아니 돈이 무슨 근데 해단위로 생겼습니다. 돈 싹 다 써주고, 자, 치킨 도전 당연히 깼죠. 성공!
다음 샌드위치, 이것도 한입 컷이에요. 자, 다음 짜장면. 야, 여기서부터 또 게이지가 살짝살짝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거 식기 게이지. 돈도 무슨 이제 자단위로 있습니다. 짜장면 이거 열 개 되려나 모르겠네. 어, 된다 된다. 까라체. 그 다음은 짬뽕이야. 아니, 게이지가 또 차기 시작합니다. 야, 너무 힘들다. 이건 마지막 아이템 있어야 되겠는데? 지금 딱 보니까 난이도가 너무 높구만. 음식도 아 얼마 안 남긴 했는데 이대로는 못 깨요. 이거 절대 못 깨. 지금 뽑기 확률이 와, L 등급이 무슨 영 점 일 퍼센트로 나와? 좀만 더 뽑아보자. 오케이, 다이아 다 썼고 의자는 더블 L을 만들었어요. 삼억 배입니다. 삼억 배. 식기 속도랑 소화 속도. 이 도전 되려나? 자, 제발 성공하자. 짬뽕 열 그릇. 된다 된다 된다. 까라치. 다음은 피자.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야, 피자. 아, 게이지 차는 속도 봐. 이게 지금 소화 속도가 빨라서 이 정도지. 이거 와, 아이템 안 바꿨으면 절대 못해. 이거 절대 못해. 자, 피자 도전합니다. 되겠지? 아, 무조건 된다. 소화 속도가 빨라야 돼. 다음 핫도그. 야, 게이지 차는 거 봐. <laughs> 이거 돌았다. 내가 봤을 때 뽑기 더 해야 돼. 이걸로 안 된다. 오케이, 업적 보상 받았고 뽑기로 의자 뽑기 하자. 아, 근데 확률이 너무 안 좋네. 아무것도 못 만들었고요. <laughs> 다이아 이천 개로는 아무짝에 쓸모가 없네. 자, 핫도그 열 개 도전합니다. 되려나? 야, 이거 한 번 먹는데 무슨 몇 번을 씹냐. 어, 근데 되는데? 오, 성공 성공. 다음 햄버거. 야, 마지막 전 단계. 게이지 차는 거 봐. 내가 봤을 때 현질 더 해야 돼. 이거 이걸로는 안 된다. 일단 햄버거 도전해볼게요. 되려나? 아이고야, 이거 안 됐다. 이건 진짜 안 됐다. 이게 지금 이 크기랑 배 크기랑 소화 속도를 늘려줘야 돼. 실패. 아, 마지막이라 이것도 아까워서 안 할 수도 없고 어쩔 수 없다. 바로 갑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십일만 원짜리 보석 두 번 구입을 했습니다. 요것으로 갔다가 의상 뽑자. 오케이, 대충 뽑았고 싹 다 합체하면은 와, M, M 만들었다. M. 이거 닥터 스트레인지 아니야? 옷? 이거 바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먹는 속도가 좀 느리긴 하지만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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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얼마 안 남았어. 한, 아, 실패. 아, 그냥 전체적으로 다 올려줘야겠다. 하나만 해선 안 되네. 오케이, M등급 하나 뽑았고 식탁은 뭐 딱히 안 뽑아도 되겠죠. 경험치랑 골드 늘려주는 거기 때문에 의자 뽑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오케이, 끝났다. 진짜 끝났다. 육십이억 배. 보석 만 개 남았는데 일단 남겨두고 바로 갑니다. 가라 녀석아. 바로다가 성공. 자, 마지막입니다. 스파게티. 제가 봤을 때 이거 그냥 깼어요. 옛날에 내가 아니거든. 에이. 야, 뭐야? 어?
아니 이 야, 힘들구나. 이렇게 아이템이 좋아도. 지금 강화도 엄청나게 골고루 싹 다 했는데 그래도 힘들어요. 뽑기 좀만 더 해볼까? 오케이, M, M 등급 더블 M 만들었고요. 의자도 더블 M. 도전하면은 스파게티 열 개. 자, 과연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아하하, 너무 쉽고요. 자, 이로써 모든 음식을 싹 다 클리어를 해버렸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지금 해보니까 현질 안 하면은 이거 엄청 빡세다 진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추후에 이제 또 업데이트가 계속해서 될 것 같긴 한데 결론적으로는 게임이 너무 빡세요. 이거 현질 안 하면은 끝까지 깨는데 진짜 오래 걸릴 겁니다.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먹방 키우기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뭔가 격파왕 키우기 제작자분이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었어요. 그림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 네, 올해 마지막 잘 보내시고요. 저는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먹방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